어?
오늘부로 테마 접네.
<laughs> 네?
어? 마일드 퇴마사님 저쪽에 호수 아닙니까?
일단 조코 테마사가 저쪽에 있을 수 있으니까 몰래 가보자.
염.
네, 알겠습니다.
조코 테마사 보이나? 조코 테마사, 조코 테마사 우리가 확인했어.
바로 보이는 거 없습니다.
엎드려.
헐.
조코 테마사 갑자기 사라졌어.
아, 네.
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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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코 테마사, 물쪽에 물쪽에 조코, 조코 테마사.
네, 일단
내가 좀 더 가까이 가볼 테니까 기다려.
네, 알겠습니다.
아휴, 이제 사람들도 안 오나. 예전에는 돌 던지면 내가 금으로 바꿔줘서 그렇게 장난쳤지만 진짜인 줄 알고. 아, 이놈은 빨리 다른 사람한테 전이시켜야 되는데. 일단은 다른 퇴마사들 빨리 노려야겠어. 이 몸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테마사, 이네 테마사, 하리 테마사.
네. 네.
네, 마일드 퇴마사님.
마지막 신체부가 저쪽이었어. 일로와.
호수 한가운데?
어, 뭔 소리야?
어, 여기 향숙 테마사도 있습니다.
향수 테마사 여기야.
어, 안녕하십니까?
퇴마사님.
마지막 신체부가 이쪽에 있었어. 흥! 흥!
왜?
흥!
하, 아, 어, 어,
흥! 흥! 빠지면 퇴마사 탈락이야. 오케이, 하리 퇴마사 탈락.
아, <laughs> 아, 안 올라가십니까?
잠깐만, 근데 왜 마지막 신체복이 여기 있었던 거지? 그리고 지금 얌전인 상태로 내 양옆으로
네. 어, 예, 예, 예,
뭐하나?
어, 뒤에, 뒤에!
예,
피해!
이리 오게나.
네.
뭐야, 누가 당한 거야?
어, 허리 테마사님 유효소에 되었습니다.
하리 테마사가 당한 것 같습니다.
이런 진짜. 일단 일단 여기 좀 이따 오도록 하자고. 이런 하리 퇴마사.
이런 하리 테마사님.
어, 근데 하리 퇴마사가 당할 수밖에 없었어.
아이,
연꽃잎을 못 달리는 녀석이야, 그 녀석은.
아, 진짜. 아니, 대체 어디야?
평상시에 먹기만 하고서 테마 훈련을 제대로 안 해서 그래.
먹는 훈련만 했습니다.
일단 이쪽 위로 올라가서 상황을 동태를 살펴보자.
네, 알겠습니다. 아, 아이, 왜 이렇게 힘든 곳에 있다게? 아, 네.
아니 근데 하, 그런 얘기를 했었어.
네? 그런 얘기?
아까 내가 가까이 가서 이야기를 전해들었었잖아.
네.
네네.
근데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었는데 그냥 빠르게 전이를 시켜야겠다. 그 앞에 내용을 제대로 듣지 못했었단 말이야.
아,
아, 근데 왜... 잠깐만. 저 호수에 돌을 던졌을 때 금으로 바뀐다라는 거잖아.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왜 우리 몸은 들어갔었는데 우리 몸에 변화가 없다라는 얘기는 뭔가 저기서 무언가랑 마주쳤기 때문에 그게 그걸로 변했었던 것이 아닐까?
물건 같은 거 던져보면 되지 않을까요?
아,
우리가 만약에 물건을 던졌는데 금으로 변한다.
네,
그러면은 신빙성이 있지.
네,
그리고 그쪽에서 사이코메트리 한번 써봐야 되니까 다시 한번 가보지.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만약에 진짜로 금으로 변한다 그러면은
네네네.
마물이 계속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 그리고
네,
여기에 사람이 빠져, 빠져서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누가 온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봐야 돼.
알겠습니다.
시작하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제가 한번 건져와 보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게 정말 금으로 변한다면 정말 놀라운 일이 될 수 있는 거야. 이래테마사! 뭐가 좀 변화가 있나?
딱 다른 변화가 없고 그냥 흙 궤도래입니다.
뭐야?
그럼 뭔가 조건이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아니, 설, 아, 아니 설마, 잠깐만.
아니, 근데, 네, 왜, 왜, 왜.
여기는, 여, 여기 말고 중심부 쪽으로 가, 가야지만 있, 있지 않을까?
어?
아, 중 가운데서?
아! 헤엄치는 게 더 빠르겠군요. 에이,
그래, 이쪽이야.
아,
이쪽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흥!
어?
오늘부로 테마 접네.
예?
아, 아니, 아니, 아니네.
어, 뭐지? 쩐, 쩐다. 어,
아, 형수테마사, 이 근방에 사이코메트리 한번 써보겠나?
네. 네. 알겠습니다.
분명히 여기에 뭔가 있을 거야.
오,
나무꾼과 연관이 되는 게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야.
네, 무슨 단서라도.
음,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일반 사람들이 건너기 좀 힘든 곳이거든요?
어. 아니면 그러면은 그걸 물어보지.
네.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들락날락 거렸었던 흔적은 남아있나?
어, 별로 없습니다. 두세 명? 세 명?
두세 명.
세 명인 것 같다, 세 명. 네.
두세 명이라. 그럼 여, 이곳을 알고 있는 사람이 극히 드물다라는 거야, 마을 사람. 왜냐면은 마을 깊숙한 곳에 또 위치해 있으니까.
네네네.
뭐 하나 지금? 그거 왜 챙겨?
네. <laughs> 아,
어.
<laughs>
아, 네.
일단은 지금 마무리, 우리가 지금 여기 남아있다는 얘기는 지금 마무리 또 마을 내를 계속 활보하고 다닐 수 있어. 우리가 그걸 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오는 걸로 하고,
네.
네.
나무꾼과 관련된 집이 또 있을 수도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네네.
네, 맞습니다.
그것도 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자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어?
이봐, 안돼, 빨리 움직이래. 가자, 가지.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흩어진 다음에 나중에 만나자고.
네, 알겠습니다.
녀석이 이쪽에 우리를 시선을 끌게 한 다음에 마을을 계속 활보하고 있는 거야. 퇴마사님들, 혹시 어느 구역 쪽에 있는 신체부가 캐져 있는지 혹시 파악되시는 퇴마사분, 퇴마사분들 계십니까? 일단 이쪽은, 이쪽 신체부는 이상 없고, 북쪽이요. 북쪽 쭉 올라가야겠군요. 한번 북쪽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쪽 맞네요. 북쪽에 있는 게 없네요. 아이씨, 이 녀석 도대체 어디로 이동한 거지? 잠깐만. 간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녀석이 도대체 어디로 움직인 걸까? 마무리 사람들의 탐욕에 질러서 그런 게 아닐까요? 다른 사람 탐욕에 질려서요? 예를 들어서 뭐 조건이 있겠죠. 원하는 것을 금으로 만들어 줄 테니 인간들 너희 또한 나의 부탁을 들어줘야 된다. 근데 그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게 아닐까요? 처음엔 간단한 조건이었는데 그걸 지키지 않으니까 하, 일단은 뾰족한 수가 나오진 않았어요. 마물이 어떻게 사람을 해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아니면 그 마물이 설마 연쇄살인범? 아, 근데 연쇄살인범이 마물이 됐다고 해서 그렇게 금으로 바꿔줄까요? 인격, 인격이나 몸은 사라지겠지만 그래도 본질의 그 마음은 사라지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녀석이 지금 뭘 찾고 있는지 뭘 하려고 하는지 그걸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할테마사, 할테마사 몸 안에서 뭐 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 별건 아니고 그냥 이 몸은 이제 내가 가지려고. <laughs>
도대체 네 녀석의 정체는 무엇이야? 그리고 그 호숫가는 도대체 뭐지?
궁금해?
얘기해라.
궁금하면 그 잘난 능력으로 한번 알아보시지 그래.
하나만 물어보지. 너는 연쇄살인범이었냐?
음?
아니면 나무꾼이냐?
<laughs> 아, 이걸 어떻게 해줄까? 말해줄까? 말까? 아, 고민되는데? 어떻게 말해줄까?
안 되겠다. 영혼이 잠든 자여. 아, 안 할래. 네 마음대로 호락호락하게 될 수는 없을 거야.
내 마음대로 호락호락 할 수 없을 거라. 과연 네 말대로 될까?
그건 두고 봐야 알겠지. 하리 테마사의 몸을 반드시 돌려받겠어.
<laughs> 어디 한번 해보라고. <laughs>
실현 젠장. 여러분들 혼을 불러오는 거는 호숫가에서 해야 되고 마물 앞에서 해봤자 효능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자면 왜 괜히 혼을 불러오는 능력이라고 얘기해가지고 아우 다른 퇴마사를 빨리 만나야 돼. 이 사실을 전달해줘야 돼. 녀석은 지금 다른 그릇을 찾고 있는 게 확실해. 지금 신칠벌 하나 찾았기 때문에 지금 그 몸으로 가지고서는 두 개까지는 찾게 찾아내기는 힘들 거야.
왜 이리 마음이 편안하면서 불안하지?
이네 퇴마사.
네, 마일드 퇴마사님.
녀석이 이 구역 쪽에 있었어. 하리 퇴마사가. 어? 저 마을 사람잖아. 실례합니다. 논밭을 보면 왜 이리 마음이 편안하면서 불안하지? 하, 근데 어떡하지? 마물 녀석이 하리테마사의 몸을 너무 탐내고 있어.
아,
잘못하다가는 하리테마사 몸이 영원히 육체가 찢길 수가 있어. 아,
그 전에 저희가 어떻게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니까 말이야. 혹시 뭐 추가적으로 뭐 발견된 건 없나?
아닙니다. 그 이후에 이제 조커 테마사를 만났는데, 어, 조커 테마사가 따로 기억하는 건 없었고, 여기 마을 사람이 있다는 것만 이렇게 전달해줘서
너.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왔었을 때도 이 마을 사람이 없었단 말이야. 잠깐만. 논밭을 보면 왜 이리 마음이 편하면서도 불안하지? 논밭. 혹시 이 논밭에 뭔가 있지 않겠나?
편하면서 불안하다. 음, 단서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서가 될 만한 게 있기 때문에 마을 사람이 저런 얘기를 한 것일 거야. 괜히 저런 얘기를 하진 않았을 거, 거라고. 뭔가 발견된 게 있나?
편하면서 불안하다. 아닙니다. 따로 없습니다. 허수아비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아까 하리테마사를 만나서 나무꾼인지 아니면 그 연쇄 살인마였는지 물어봤는데 명확한 답을 주진 않았어.
네. 아니면은 나무꾼이 연쇄 살인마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은 그렇게 유명했었던 연쇄 살인범이 마을 사람들이 말을 했을 때 왜 나무꾼이란 얘기를 안 했을까?
그 약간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되게 그 겉으로는 되게 착한 모습이고 막 대외적으로 활동도 많이 하는데 네, 약간 이중인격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날 밝을 때는 나무꾼의 모습으로 나무질을 하고 밤에는 그 나무꾼의 모습을 가릴 만한 것으로 덮어서 연쇄살인을 일으켰다?
네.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얘기지 않습니까? 마물에 만약에 그 사람도 마물에 오염된 거라면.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없을 수가 없어. 그렇다면은 이 마을에 그 나무꾼의 집이 있을 가능성이 없잖아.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최대한 산 주변에 있는 집들로 수색해가지고 나무꾼의 집이 될 만한 게 있는지 없는지 그걸 좀 확인 좀 부탁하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 F구역 쪽으로 올라가면서 조사해 보겠습니다.
야, 이네 테마사! 이네 테마사! 이네 테마사!
네, 마일드 퇴마사님.
하리 테마사! 하리 테마사가 아까 우리 있었던 저기 논밭 쪽에 있었어. 왜 그쪽, 왜 그쪽을 배회하고 있었는지 모르겠.
가서 막아야 하는. 네,
근데 하지만 이쪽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신체 일부가 없잖아.
네,
근데 녀석이 여길 배회하고 있다는 얘기는 만약에 녀석이 진짜로 나무꾼이었다면 이 근처에 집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
네,
여길 수색해보자고.
네, 알겠습니다.
아니, 서, 설마 이, 이, 이네 테마사? 이런 젠장씨. 아이, 금방이었었는데. 이네 테마사! 이네 테마사? 일단 위쪽으로 올라와서 다른 테마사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타깃이 향수 테마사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요? 어? 잠깐만, 향수 테마사 연락 왔었잖아.
여보세요, 마일드 퇴마사님?
향수 테마사, 어, 연락, 연락이 좀 늦었어. 무슨 일이야?
아, 제가 일단 호숫가 주변에 조금 더 조사를 해봤거든요.
어.
이게 왜 완벽한 정보가 안 나오는지 알 것 같은 게 좀 결계 같은 게 좀 쳐져 있는 것 같습니다.
결계가 쳐져 있다고?
네, 안쪽에 들어갔을 때는 잘 몰랐는데 바깥쪽에 살짝씩 쳐져 있습니다.
어, 마일드 퇴마사님, 뭐 별다른 거 찾으십니까?
향수 테마사, 향수 테마사, 잠깐만. 이네 테마사,
네네.
네네.
어디 있었나?
아, 저 계속 집 안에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이 층 집하고 계속 아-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쪽에서 별다른 특이사항 없었고 하리테마사도 못 봤었다는 얘기지.
네, 맞습니다. 뭐 따로 발견된 건 없습니다.
어?
하, 하리테마사 괜찮나?
네, 저는 괜찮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어, 하리테마,
아, 이네 테마사 일단 알겠네. 따라오게.
아, 네.
어, 네.
향수 테마사, 지금, 지금 내 얘기 잘 듣게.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아까 북쪽 지역에 있었을 때 나랑 이네 테마사가 그 근처에 마을 사람이 한 명 있어가지고 그쪽에 혹시 나무꾼에 관련된 단서가 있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특이사항 없었고 하리 테마사 몸 안에 있었던 마물이 그 북쪽 논밭 지역에 있었어.
네. 네. 네.
논밭?
그래서 내가 그걸 바로 이내 테마사한테 얘기를 하고 아까 당시 몸, 하리테마사 몸 안에 있었던 마물이 지금 현재 논밭 중에 있다.
네,
그러니까는 녀석이 이곳에 왔다란 얘기는 이 근방에 기억이 남기 때문에 왔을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근처의 집을 한번 수색을 해보자 얘기를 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이가 이루어진 거야.
네, 네,
그래서 이내 테마사가 있었던 곳에서 계속 돌아다녔었는데 이내 테마사는 없었고, 근데 이내 테마사가 계속 집 주변 이 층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네네네.
그래서 이내 테마사가 지금 현재 좀 높아 보인다라고 볼 수 있어. 하리테마사, 하리테마사는 지금 기억나 난, 나는 게 있어 없어?
아, 네.
저는 기억나는 게 뭔가에 계속 발버둥 쳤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뭔가에 발버둥 쳤던 기억밖에 없다. 향수마사 지금 현 위치 어딘가?
저 지금 호숫가에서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호수가 우리 하리테마사 내랑 갈 테니까 거기 좀만 기다려주게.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향수테마사가 호숫가 쪽에 있다고 하니까 호숫가 쪽으로 가지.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이쪽이야.
네.
향수테마사!
아, 네네, 오셨습니까?
어, 뭐, 뭐 좀, 뭐 좀 발견됐나?
그거는 없는데, 저기 위에 뭐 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어, 네.
어.
저것들 다 결계 역할을 하는 무슨 무언가의 구슬 같은 거인 것 같습니다.
이곳에 결계를 쳐놨다는 얘기야, 그러면?
근데 신체 일부도 여기 있는 거 보면은 여기에 뭔가 중요한 단서가 있었기 때문에 마무리 이런 짓을 해놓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음. 결계라고 하면은 하리테마사가 결계를 깰 수 있지 않나?
예, 그렇죠.
그쵸?
한번 결계를 한번 깨보겠나?
결계, 저 결계들을, 어,
어,
아니면은 그냥 결계가 돼 있고 더 크게 돼 있는 게 없는 건가, 그러면? 설마?
그게 되어 있는 거라.
크게 하리테마사가 하리테마사 검으로 벨 수 있는 그런 결계까지는 아니라는 걸 수도 있잖아. 우리가 이렇게 쉽게 들락날락거릴 수 있었다라는 얘기는
네.
네.
뭔가 그 결계를 깨버릴 만한.
어,
어?
잠깐만, 지금 신체부 총 몇 개지?
총 네 개일 겁니다.
지금 네 개.
이게 마지막이라는 건데?
그럼 녀석은 일단 이쪽으로 올 것이고, 혹시 다른 단서가 될 만한 거 찾아본 거 없었나?
어, 이게 뜨문뜨문 되어 있는 거라서 조금의 단서를 찾은 게 있긴 한데, 어떤 마을 사람 한 분이 여기까지 걸어와가지고 자신을 도끼를 던진 게 있었습니다.
어. 자신 도끼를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냥 던졌다고?
네. 약간 소문을 듣고 여기로 찾아와가지고 도끼를 던져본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일단 마물 같거든요. 마물 형체로 보이는 게 그 사람을 좀 집어삼켰, 삼켰습니다.
그냥 그 사람을 집어삼켰다.
네, 일단 무슨 말을 하는 것 같긴 한데 그것까지는 자세히 못 들었거든요. 약간
하, 이런.
그래가지고 물속으로 빨려 들어간 것 같아요.
제가 그것까지는 확인하기에는 몸에 무리가 가서 확인을 못 해봤는데
어.
일단 물속을 끌고 가려고 하는 게 보였었습니다.
물속으로
물속으로 끌고 간다.
네.
그냥 끌고 들어갔더라.
약간 끌고 들어간다면 물귀신이 생각나는데요?
물귀신 느낌인가? 물귀신인가 진짜? 우리 봉인, 봉인했는데. 아니, 물귀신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그쵸? 물귀신이야 제일 널리고 널린 게 물귀신 아닙니까?
그니까.
일단 여기 잠깐 있어보게.
어, 네.
네.
위에서 발견될 만한 게 있지 않을까? 위에서 아래로 내려봤을 때 좀 더 위로. 저 집이 제일 가까운데 현재로서는 저 집이 제일 가까워요. 조코 퇴마사? 흥!
좀만 빨리 왔었어도 피부에 그거 좀.
조금만 빨리 왔었어도 기척을 느꼈다라는 거잖아. 그럼 내가 저 위에 있었을 때 향수 퇴마사, 하이 퇴마사는 자리를 피했군. 저쪽이야.
마일드 퇴마사님!
퇴마사님!
위에서 지켜봤는데
네.
네.
<clears throat> 조코 퇴마사가 얘 중앙 쪽으로 가는 걸 봤어. 그래서 내려오자마자 확인했는데 조금만 빨리 왔었어도라는 말과 함께 사라졌었어. 무슨 일 있었나?
아까 전에 여기 주변에서 저희 저기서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사실
어.
근데 주변에서 갑자기 발소리가 들려가지고, 네.
이상한 인기척이 무- 느껴졌습니다.
어, 어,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상한 실루엣을 봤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 도망쳤습니다. 저쪽을 일단.
저쪽으로 도망쳐, 도망치긴 했는데 그 이후로 이쪽에서 조코테마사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
네.
하, 잘 피했네. 혹시나 해가지고 들러 바로 바로 위에서 내려오기는 했는데
네.
조금만 빨리 왔었어도라는 얘기는 일단 저 녀석이 노리고 있는 게 우리 셋 중에 한 명일 가능성도 있고,
네. 네.
네.
아니면 지금 혼자 남아있는 이네 퇴마사. 이네 퇴마사가 아니었던 거야.
어,
그러면
어!
어, 그러네?
이네 퇴마사를 만나러 가야 돼. 가자.
네.
어, 네, 알겠습니다.